자, 십사 번 문제가 음, 굉장히 쉬운 문제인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십사 번 문제가 아마도 여러분 그 받은 해설지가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해가 안 돼서 선생님 강의를 들으려고 어, 지금 십사 번으로 바로 오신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함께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도선이 세 개예요. A, B, C가 있고 B는 다 줬어요. 방향 줬고 전류의 세기도 줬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O점에서, 그죠? O점에서 A, B, C에 의한 자기장이 영이라는 거죠. 일단은 여기 있는 B는 전류가 나오니까 이렇게 그러면 자기장이 이 방향. 우리한테 관심 있는 방향은 여, 관심 있는 점은 여기니까 이 도선, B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바로 이 방향입니다. 그리고 크기는요, K의 R분의 I예요. 떨어진 거리가 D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바로 요게 K D분의 I입니다. 그런데 이 O점에서 A와 C, B까지 다 합해서 자기장이 영이 나와야 한다는 얘기는 지금 A하고 C에 의한 자기장이 얼마면 됩니까? 반대 방향으로 크기가 똑같으면 돼요. 그죠? 자, 그런데, 그런데 반대 방향으로 크기가 똑같으면 되는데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요 점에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요, A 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이 방향은 아닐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둘의 합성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는 A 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바로 이 방향일 겁니다. 대신 요건 몇 도? 구십 도가 돼야 돼요. 그죠? 또 C에 대한 것이 이렇게 선을 그으면 C에 대한 것도 이렇게 수직하게 작용하고 그 둘이 합성한 게 X축 방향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떨어진 거리가 같기 때문에 전류의 세기도 같아야 해요. 어, 결국 이 둘의 합성이 바로 왼쪽에 있는 케이디분의 I랑 똑같아야 한다라는 얘기죠. 지금 요 그림이 살짝 작으니까요. 지금 오른쪽에 좀 대빵 큰 걸로 그려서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돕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보면 지금 이쪽에 있는 A에서, A에서 이렇게 선을 긋고 거기에 수직하게 자기장이 있고 그 자기장이 하나 더 C 거에 의한 거랑 합성된 게 우리 아까 봤던 요 길이랑 똑같으면, 똑같으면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 이렇게 해서 요걸 X라고 한다면 그 X가 두 배, 두, 두 개가 더 가야만. 왜냐하면 A에 의한 거 하나, 그 다음에 C에 의한 거 하나가 더 더해줘야지 엑스엑스에서 우리 왼쪽에 있는 케이디분의 X, I랑 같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보세요.
지금 얘가 여기가 바로 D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 디고요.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루트 오 디란 말이죠. 여기가 구십 도입니다. 여기를 우리 세타 원이라 합시다. 어. 그러면 얘가 지금 얘가 지금 구십 도이기 때문에 어. 여기 지금 세타 원이죠? 그럼 나머지 나머지 여기 있는 요게 세타 투, 여기 이제 세타 투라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 있는 요 작은 삼각형에서 요 작은 삼각형에서 얘가 지금 세타 원이, 요게 지금 세타 원이거든요. 그죠? 그럼 요게 지금 세타 투입니다. 요게 세타 투예요. 요게 지금 세타 원이죠. 요게. 그죠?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요 길이 X예요. X. X. 여기 X. 자, 우리 요걸 A가 만든 자기장이니까 비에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비에이의 비에이 자기장 세기에 뭐 사인 세타 원이면 사인 세타 원이면 요게 지금 뭐냐면 X 한 칸이거든요. X 한 칸. 그게 몇 개가 있어야? 두 칸이 있어야 그게 누구랑 똑같은 거죠? K D분의 I랑 똑같은 거죠. 크기가. 맞습니까? 바로 이렇게 식을 만든다면 게임 끝. 자, 비에이는요. A가 만드는 자기장이죠. K에 떨어진 거리 얼마? 루트 오 D분의 전류세기 몰라요? 에이아이라고 쓰, 아이에이라고 쓰겠습니다. 사인 세타 원은 여기 있는 세타 원으로 크게 루트 오 D분의 루트 오 D분의 D예요. 그러니까 루트 오분의 일이죠. 그죠? D, D 지워서 루트 오분의 일입니다. 다시 쓰겠습니다. 여기 사인 세타 원은 루트 오분의 일이고요. 거기에 두 배를 해야만 x, x 두 배를 해야만 얘랑 같아지니까 k d분의 i가 나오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해설지에 보면 아래에 있는 요 결과식만 써있죠. 그죠? 바로 이와 같은 과정 때문이에요. 수학적인 작도와 삼각함수에 대한 각의 배분 이런 것들이 이번 십사 번 문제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문제고 이건 수학 문제가 아닌 물리 문제입니다. 수능에서도 이렇게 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 차례 연습을 좀 해두시고요. 여기 있는 거 D, D, K, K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I, A, 그 다음에 오분의 이가 I이므로 결국 아이에이는 이분의 오아이가 된다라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문제를 풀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꼼꼼하게 한번 처음부터 잘 해석해 보시고요. 문제 속에 있는 그림이 조금 작기 때문에 여러분이 문제 풀 때도 그 그림만 이용하면 조금 이렇게 각들이 혼동될 수 있으니까 좀 크게 그림을 그려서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